안녕하세요. 에리카 온더보드 에리카입니다. 저 오늘은요, 제 옆에 있는 거 이거 보이시나요? 롱보드 언박싱 해볼 겁니다. 제가 진짜 유튜브 보면서 언박싱 한번 진짜 꼭 해보고 싶다, 그게 소원이었는데 드디어 오늘 하게 되네요. <gasps> 너무 신나요. 자, 갑자기 웬 언박싱이냐? 제가 그동안에 사십구 인치 롱보드를 타고 있었잖아요. 댄싱유이. 그랬는데 요즘에 좀 격하게 많이 사용하기도 했고 트릭을 너무 열심히 하는 바람에 데크가 이 모양이 되고 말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한번 언박싱을 해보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스티커들이 몇, 몇 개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간단하게 소개드릴 겸 한번 영상 찍어보려고 해요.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 제가 이게 얘기를 듣기로는 그 해외여행을 가시는 분들은 이제 롱보드를 가지고 나가실 때 통째로 가져갈 수 없잖아요. 이제 뭐 보드를 안에, 기내 안에 실을 수도 있는데 대부분 아마 실을 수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수화물을 붙여야 되는데 이거 캡을 잘 이용하시면은 수화물 붙일 때 좀 도움이 된다고 들었어요. 근데 저는 여권도 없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어린이 친구들은 칼 사용하실 때 조심하세요. 아, 여러분, 짜란. 어, 드디어 개봉을 했습니다. 물론 아직 커버는 개봉 안 했지만 여튼간에 자, 이게 저의 새로운 댄싱유이 보드입니다. 자, 이 친구는요 사십칠 인치고 이제 댄싱유이마다 댄싱유이가 인치가 여러 개 있다 보니까 인치마다 이름이 따로 있어요. 이제 제일 보편적으로 많이 타시는 사십육 인치가 다다, 그리고 제가 최근 탔었던 사십구 인치가 티티, 그리고 이 친구는 사십칠 인치 누누라고 해요. 그래서 이번에 저는 한 사십칠 인치를 한번 타보게 될 건데, 제가 조만간에 사십육 인치, 사십칠 인치, 그리고 사십구 인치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비교하는 영상 한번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아마 댄싱 유이를 구입하고 싶은데 어떤 인치를 골라야 될지 고민이다, 그리고 각각 디자인도 그리고 모양도 어떻게 다른지 알고 있다, 그런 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이것도 뜯어볼게요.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뻐요. 제가 민트 데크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또 사장님이 제 취향 너무 잘 알아주셔가지고 민트색 예쁘게 보내주셨네요. 잘 쓰겠습니다. 자, 음, 일단은요, 이번에는 그립 테이프가 없이 그대로 왔는데, 사실 그립 테이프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존재긴 해요. 물론 그립 테이프가 있다면은 트릭을 하기가 더 쉽긴 하겠지만 없, 없다고 해서 지장이 가는 건 아니에요.
근데 저는 이번에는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아마 그립 테이프를 붙이게 되면은 제가 보드에 그림 그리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특히 이제 그립 테이프에 페인트 마커가 있어요. 지워지지 않는 펜이 있는데 그걸로 그림 그리면은 좀 예쁘기 때문에 다음번 혹시 기회 되면 한번 찍어서 영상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일단 간단하게 다음번에 리뷰 영상 찍을 거지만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은 여기 보시면 구멍이 이쪽에 하나, 둘, 셋, 세 개, 위쪽에 하나, 둘, 셋, 세 개 있어요. 여기에 트럭을 각각 달아줄 건데 왜 구멍이 이렇게 여러 개 있느냐? 각 위치를 조절하면서 킥의 길이를 자신 스타일에 맞게 조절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킥을 길게 쓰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 킥을 짧게 쓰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각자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도록 구멍이 여러 개 뚫려 있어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네, 그리고 뒷면. 항상 이 심플한 나무결 너무 좋아요. 너무 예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래픽이 많으면은 물론 그대로 보드의 문양, 무늬 그대로 예쁘기도 하지만 이렇게 심플하게 있다면은 좀 저만의 스타일로 예쁘게 꾸밀 수 있다고 할까나? 그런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몇 가지 스티커들로 한번 꾸며보려고 해요. 물론 제가 최근에는 좀 모은 게 별로 없긴 한데 아마 중간중간에 또 다른 분들한테 스티커도 얻기도 하고 제가 또 제가 만약에 뭐 사비로 사기도 한다면은 계속 스티커 컬렉션이 늘어나겠죠? 일단은 한번 제 스티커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 저희 샵, 저희 보드샵 아바이브로스샵 스티커입니다. 빨간색, 하얀색, 네, 검정색 총 세 가지 색깔인데요. 저는 어떤 색깔을 붙일까요? 물론 세 개 다 붙여도 예쁘겠지만 그래도 제가 좋아하는 색이 이 중에서는 음, 결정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댄싱유이 마크 위에 black and white로 오레오 쿠키처럼 black and white로 붙여보도록 할게요. 짜잔! 이렇게 붙였습니다. 헉, 폰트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이 폰트 진짜 좋아해요. 두 개 다 같은 폰트거든요. 짝, 짝, 자, 자, 첫 번째 붙였고 두 번째로 제가 소개해드릴 스티커는 이겁니다. 어디서 많이 본 무늬지 않으신가요? 이거 토이스토리 아마 보신 분들 알겠지만 토이스토리 제목 타이틀하고 같은 무늬예요. 근데 이 라이엇이 뭐냐면은 제가 인천에 살고 있는데 인천이 스케이트보드로 좀 유명하거든요. 이게 그 인천에 있는 스케이트보드샵 스티커예요. 물론 제가 직접 가서 받은 건 아니지만 제, 제 남자친구가 직접 받아서 선물해줘서 제가 갖게 됐어요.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너무너무 잘 고이 모셔놓고 아끼고 있었는데 이번에 한번 써보려고 해요. 짜잔!
보이시나요? 여기, 여기 붙였어요. 어, 붙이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냥 스티커로만 보고 있다가 이게 딱 붙으니까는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로는 짜잔! 보이시나요? 너무 귀엽죠? 이거는 제가 작년에 십일월인가 십이월에 그 인천에 아까 보여드렸던 이 라이오샵에서 주최하는 스케이트보드 대회는 아니고 축제 페스티벌 같은 게 있었거든요. 거기서 이 피자 가게라고 했나? 피자 스토어? 거기서 같이 협찬을 해줘서 거기서 만든 스티커거든요. 스케이트보드 타고 있어요. 짱 귀엽죠? 이 친구도 한번 붙여줄게요. 아, 찢어지지 않게 잘 됐고, 어디가 좋을까요, 여러분? 이게 항상 붙일 때마다 고민이에요. 좀 공간을 잘 활용해야 되는데 괜히 좀 어정쩡한데 붙이면 다음번 스티커 붙이기 진짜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계열이니까 저는 여기 붙여주겠습니다. 어차피 오래 생각해봤자 답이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보여드릴 스티커는 반스 스티커입니다. 진짜 이거 처음에 보자마자 우와 진짜 쩐다 대박이다 이랬어요. 색깔은 빨간색, 검정색, 파란색 그리고 핑크색이 있어요. 근데 저는 반스 하면은 이 두 가지 색깔이 좀 제일 상징이 된다고 해야 될까나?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둘 중에 하나를 붙이고 싶은데 또 결정적인 거네요. 고민이에요. 좀 전반적인 분위기가 아까 아바이 스티커가 검정이랑 흰색이었으니까 검정 흰색 너무 중복되는 것 같고 범위를 여기서 줄여야겠네요. 스티커 붙일 때는 이렇게 고민 없이 한 번에 빡 붙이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주로 좀 배치를 보거든요. 어떻게 붙여야지 좀 예쁠지 아니면 색깔 조합은 잘 맞는지 같이 보는 편인데 딱 이렇게 보드가 있으면 이렇게 나간다든지 이렇게 혹은 이렇게. 아 근데 진짜 고민이에요. 어떡하죠? 결정했습니다. 자, 킥 부분이 민트색이니까 파란색을 붙여볼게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잘 붙었어요. 짜란. 이렇게 보니까 여기가 좀 허전한 것 같아서 피자 하나 더 붙여줄게요. <laughs> 피자 두 개. 귀엽죠?
자, 그리고 보이시나요? 멘트? Take it easy. 이거 너무 아끼는 거예요. 이것도 그 같은 행사 때 받았던 거거든요. 개인적으로 너무 아끼는 건데 제가 좀 그런 게 있어요. 스티커를 이제 모으다 보니까 계속 아끼는 거예요. 만약에 스티커를 쓰면은 스티커 다르니까는 결국에는 없어지고 그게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아끼고 있었는데 또 요즘에 생각해보니까는 너무 아끼면은 가지고 있을 이유가 있을까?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번에 한번 써보려고 해요. 제 좋아하는 보라색 한번 붙여볼게요. 우리 피자가 말하는 것처럼 붙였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고 제일 아끼는 스티커가 있거든요. 바로 너덜너덜하지만 어, 이거 해보고 싶었어. <laughs> 앨리스입니다. 제 앨리스 진짜 좋아해요. 앨리스 최애인데 어, 좀 아깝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새 데크인데 좀 예쁘게 꾸미고 싶어서 이것도 한번 사용해볼게요. 음, 보이시나요? 이렇게 자르면은 투명해져요. 채식 고양이 짱 귀엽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이쪽 모서리 네 개 그리고 앨리스랑 채식 고양이 간단하게 꾸며봤어요. 자, 이제 전반적으로 스티커가 붙은 모습이 이렇게 되는데 보니까 이 부분이 좀 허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지금 들고 있는 이게 페인트 마카인데 여기는 패브릭 마카라고, 패브릭 컬러라고 써있는데 페인트 마카로도 사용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이걸로 제 로고 에리카 온더보드 한번 써보려고 해요. 아, 이거 실수하면 진짜 오반데 실수하면은 나중에 다른 스티커로 덮어버리려고요. 자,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다행히도 썼습니다. 제 사인이랄까? 여기까지는 제 사인이긴 한데 어차피 저는 이거는 보드 영상이니까 full name을 한번 적어봤어요. 에리카 온더보드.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너무 좋아요. 빨리 타보고 싶은데 지금 아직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아직까지 시도는 못하고 있지만 날씨가 풀리면은 꼭 한번 타는 영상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히로의 팁 영상 못 찍어가지고 이걸로 아마 영상을 찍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번에 트럭하고 휠 조립하는 영상, 그리고 제가 아마 그립 테이프를 붙이게 되면은 그립 테이프에 그립 아트, 그림 그리는 영상, 그리고 피로의 팁 영상까지 올라갈 게 많네요. 빠르게 편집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두 분 안녕.